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인권 알림이 알리입니다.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을 살펴볼까요? 자유는 인권의 토대이며 사람은 혼자서 자유로울 수 없다고 배웠습니다. 오늘은 개인의 자유가 보장되기 위해 필요한 자원에 대해 알아봅시다. 다음 상황을 볼까요? 프리랜서 작가 양양씨. 오늘도 작업을 하고 있다. 프리랜서라고 하면 이런 말을 자주 듣죠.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쉬고 싶을 때 쉬는 거 아니야? 좋겠다. 하지만 이런 자유는 저에게 없어요. 생계를 위해 일감을 거절할 수 없고 밤을 새고 무리해서라도 일을 해내야 합니다. 저는 돈도 없지만 시간도 없고 완전히 지쳤어요. 녹초가 되어 밥 먹을 기운조차 없는 양양씨. 결국 오늘도 배달 어플을 켠다. 주문 최소 비용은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다 먹지도 못하겠네. 결국 남겨서 버리게 될 줄 알면서도 두어 개를 주문하는 양양씨. 몇 분이 지나지 않아 배달 라이더가 총알처럼 빠르게 도착한다. 맛있게 드세요. 음식을 가져다 준 배달 라이더 민규 씨의 상황을 들여다보자. 민규 씨는 주문콜이 언제 뜰지 모르는 긴장 속에서 스마트폰에 늘 눈을 붙이고 있다가 잽싸게 주문을 받는다. 사고가 나지 않으면 천만 다행인 속도로 음식을 배달하는 민규 씨. 비가 오거나 궂은 날에 일을 하지 않으면 회사가 벌금을 매기기도 해요. 배달료는 들쭉날쭉하죠. 고객이 불만을 제기하면 바로 어플 접속이 차단되죠. 민규 씨는 회사의 명령과 지휘대로 일하는 노동자이다. 그런데 회사는 계약할 때 민규 씨를 개인 사업자, 즉 사장이라 해놓고는 문제가 생기면 노동법에서 자유롭게 빠져나간다. 제가 사장이라고요? 아, 말도 안 되죠. 여러분 잘 보셨나요? 양양 씨와 민규 씨는 프리랜서이지만 결코 자유롭지 않은 상태에서 노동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맺고 있는 계약은 서로 평등하지 않은 관계에서 이루어집니다. 먹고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하는 계약은 결코 자유로운 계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유계약을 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우리 모두 먹고 살기에만 에너지를 쏟기에도 벅차네요. 이걸 자유라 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노동을 보호해주는 장치가 있어야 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자유에는 자원이 필요합니다. 자유는 자급자족 될 수 없어요. 예를 들어 노동자에게는 그를 노동자로 인정하는 고용관계가 필요합니다. 노동자가 안심하고 일할 자유를 존중하는 사회적 관계가 필수적인 자원이죠. 이런 관계를 위해서는 제도적 자원이 필요합니다. 국제인권법과 헌법, 노동법이 보장하는 권리, 그리고 그 권리를 구체적으로 실현하는 제도와 기관, 정책 등이 자유의 필수적인 자원입니다. 자유는 사적인 문제가 아니라 공적인 문제입니다. 이 말은 개별적인 삶이나 프라이버시를 무시하자는 말이 결코 아니죠. 개인이 프라이버시를 누리려면 그걸 존중해주는 타자와 사회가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자유는 사회적 관계망 속에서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얼레리 껄레리 누구누구는 알리랑 뭐뭐 했대요. 개인 신상을 파헤치는 사회에서는 프라이버시를 누릴 수 없어요. 모두가 자기답게 살 수 있으려면 그 자기다움을 존중하는 사회가 필수적입니다. 야, 이 더럽고 재수없는 벌레 같은 싹 다 사라져버려. 아주 그냥 지겨워 죽겠어. 혐오 표현이 난무하는 사회에서는 자기다움을 맘껏 드러내고 누릴 수 없어요. 무슨 폭력을 당하지는 않을까 늘 불안합니다. 너희는 왜 화장실에 갈 때도 꼭 붙어 다니니? 왜 엘리베이터에서 날 치안처럼 쳐다보는 거야? 왜 그럴까요? 화장실을 비롯한 온갖 장소들에서 안전하다는 자유를 느낄 수 없으니까요. 아파도 일해야지. 아, 사람이 책임감이 없어. 민폐야, 민폐. 아프면 쉴 수 있는 자유는 사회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왜 바쁜 시간대에 대중교통을 타고 난리야. 좀 한가할 때 돌아다니지. 교통약자들의 이동의 자유는 존중하는 사회적 관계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부자유한 사람들이 늘어갈수록 자유는 강자만의 특권이 됩니다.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 그렇게 누군가의 자유가 사라질수록 이 세계의 자유는 줄어듭니다. 각자의 이해관계에만 몰두하고 타자의 자유에 무관심할수록 자유는 오히려 빈약해집니다. 자유의 의미와 정도는 맥락에 따라 다릅니다. 가령 코로나19 상황에서의 공공장소를 상상해 봅시다.
코로나19로부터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 마련한 토론회장을 마스크도 안 쓴 학부모들이 꽉 메웠습니다. 주최 측은 당황했습니다.
We are supposed to be physically distancing, wearing masks. And so All of our medical
학생 마스크 착용에 반대하는 학부모들은 항의와 야유로 결국 공청회를 무산시켰습니다.
예, 어제 광화문 집회 모습입니다. 가뜩이나 코로나 전파 위험이 높은 신도들이 참석했다고 해서 걱정이었는데 이렇게 방역 지침 안 지키는 모습까지 포착이 됐죠.
내 몸은 내 거야. 마스크를 쓰건 말건 그건 내 자유지. 마스크를 쓰지 않을 내 자유는 절대적인 나의 주권이야. 이처럼 내 자유가 절대적이라는 주장은 자유가 정당하게 제한될 수 있는 맥락이 있다는 사실을 무시합니다. 자유가 개인적이고 절대적이라는 오해는 때로 사회적 약자에 대한 폭력이 되기도 합니다. 자발적으로 선택했으면 책임도 자기가 져야 한다. 이런 식의 태도는 사회 문제를 개인의 문제로만 받아들이게 합니다. 자유로운 선택과 결정이란 정당한 조건에서 이루어져야 의미가 있는데도 말이죠. 자발적인 노예, 자발적인 성매매, 자발적인 장기매매, 자발적인 대리모 등 이런 사례에서 정당한 조건이 전제되어 있을까요? 자유롭다면 자기가 다 알아서 해야지. 개인에게만 책임을 추궁하는 태도는 유독 사회적 약자를 향한 다그침으로 나타납니다. 이럴 경우에 불평등으로 인해 취약한 처지에 몰린 사람들의 고통이 자유라는 이름으로 무시될 수 있는 것이지요. 이렇게 다그칠 수 있는 위치의 사람들이 스스로를 자유롭다고 여긴다면 그건 다른 누군가의 자유를 희생한 대가는 아닐까요? 다시 강조하지만 자유는 자급자족이 아닙니다. 개인이 실현할 수 있는 자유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유의 보장을 통해 한 사람이 이룰 수 없는 일은 다른 사람이 이룰 수 있죠. 누군가의 자유를 위한 활동이 보편적인 자유의 확장을 가져온 사례를 함께 볼까요?
나는 직장생이고 돈을 버는 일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도 몇 주를 번 사람이라는 사람도 있지요.
어떻게 고용된 적 없이도 몇 조를 벌었다고 할 수 있나요?
제가 이렇게 출연을 한 덕분에 서울시 지하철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됐고 도시버스도 생겨났어요.
그 덕분에 다양한 교통약자들이 대중교통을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 수준을 맞는데 필요한 한 돈을 제가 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모차나 노인 장애인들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 구슬 보면 뿌듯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자유를 통해 개인적인 가치를 실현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에 의해 실현되는 자유의 가치를 향유할 수도 있습니다. 사회적 자원을 통해 약자의 자유가 실현될수록 세계는 풍요로워집니다. 서로가 손 내밀고 내민 손을 잡을 때 관계 속에서 자유는 생성되고 성장합니다. 자유는 사회적 관계 속에 존재하고 사회적으로 생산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